포근했던 주말과 달리 오늘은 종일 쌀쌀하겠습니다. 이번 주 중반까지 전국의 기온이 계속 떨어져 겨울 시작부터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김세연 기상전문기자의 보도입니다.
십이월의 첫날인 오늘 서울의 아침 기온은 삼 점 칠 도로 어제보다 육 도나 낮았습니다. 오늘 낮 기온도 서울 팔 도, 광주 십이 도 등 어제보다 팔 도가량 낮겠습니다. 북쪽에서 내려온 찬 공기 때문입니다. 찬 공기의 기세는 더욱 강해지겠고 겨울 시작부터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일 도, 목요일에는 영하 팔 도까지 떨어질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수요일인 모레는 낮에도 기온이 영하에 머물겠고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종일 영하 칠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이번 주말쯤에야 평년 수준의 기온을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찬 공기가 상대적으로 따뜻한 바다 위를 지나면서 생긴 눈구름에 서해안을 중심으로 많은 눈도 예보됐습니다. 내일 밤부터 서해안과 남부 내륙, 제주도에 비나 눈이 시작돼 모레 새벽엔 광주와 전남 서해안, 중부 내륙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모레까지 예상되는 눈의 양은 제주 산지와 울릉도에 삼에서 십 센티미터, 충남 서해안과 전남 북부 서해안에 삼에서 팔 센티미터 등입니다. 기상청은 서해안 지역엔 무거운 눈인 습설이 내리겠다며 시설물 피해가 없도록 주의해달라고 말했습니다.